어, 여기 어디지? 뭐야?
어디야? 어디야 여기는?
여기 뭐, 뭐 흰수염고래가 잡아먹힌 것 같아.
어, 빨리 가보자.
가보자.
왜 계단이 있어? 내 침대가 하나밖에 없지?
아, 이거 세이브 좀. 정이가 세이브해.
됐다.
난 이거 세이브. 어, 걸려놨어. 지금, 지금 저 위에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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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서 뭔가를 소화하고 있어.
왜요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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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. 엄마, 나, 나는 나중에 탈출할게.
아, 근데 나 아까 전에 나 여기 태운 맞지?
알겠어요. 응.
아, 왜
응, 주의. 어.
어, 모두 조심해. 여기 그, 좀비들 있어.
난 저 문에 있는 사람이 말했는데.
저기 저 저기도 좀비, 어, 저기도 모두 있어. 공포가 아니야, 공포야. 아니, 아니, 이거
어, 일단 오기 전인데 바로 문 열지 마. 바로 문 열지 마.
어?
아니 아니 아니.
뭐라고? 뭐라고 하냐?
그만하고 그, 그 탈출하자. 아니, 황성을 먹고. 아니, 저기 어디 않을까? 있는데? 어? 용, 용암에 빠져볼게. 인정아, 이거. 용암에 빠져도 괜찮아, 나는. 어디서 비밀 찾아와, 잘려라.
나 이거. 칼안 좋은 거 같아. 아니, 이게 뭐야?
이거 뭐야, 똥을 나왔나? 음, 주의. 저니?
응?
저 무에다 늘가 있는데, 저기.
어디?
저기.
아, 안 보여!
아, 내가 비켜줄게. 봐봐. 저거 물 뭐야? 저기 들어가야 되는데.
응? 무서운데? 이, 야!
야! <laughs>
아, 다시 한번 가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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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. 좀비 안 쏘트였나?
아, 뜨거워.
아, 뜨거! 이 녀석! 이 녀석! 이 녀석! 이 녀석! 이 녀석! 아!
<laughs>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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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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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
아, 근데 왜, 왜 침대가 없지? 아, 살려줘!
아,
야! 어, 지금
저,
아니, 일단, 아니, 우리 물건 어떻게. 어.
다시 얻은.
안 돼. 가자!
아니야! 어, 됐다. 아, 네.
나가, 나가, 나가 다 먹어야지.
아, 아, 이거는 얻었.
나 왜 당근이 있죠?
근데 나 갑옷 안 돼?
태. 태. 아, 태.
가면 안 돼.
됐어, 됐어, 됐어. 나보다 칼,
알았어.
나 왜 점프 있어?
와.
탈출하고 봤다.
와. 근데 이거 힘들었어?
아니? 아니, 이거 너무 짧은데?
좀, 아우, 됐네. 이거 떨어지기 힘들 줄 알았는데. 또 죽일라고?
아니, 사부, 나보다 깨못쓰게 했죠, 빨리.
아, 영상 끄고.